지에스 예꿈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주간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기쁘고 즐거운 시간 보내셨나요? 우리 오늘도 지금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주님을 기쁜 마음 가운데 찬양할까요?
예꿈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율동하기 위해서 뮤직 손가락을 보여줄까요? 뮤직 큐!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태초에 하나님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만드시고 그 만물 보고 기뻐하네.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태초에 세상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만드시고 그 만물 보고 기뻐하네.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여러분, 온맘 다해 기쁨으로 찬양 드렸나요? 우리 목소리 높여 찬양했다. 손 한번 들어볼까요? 아니면 율동으로 기쁘게 춤추며 찬양했다. 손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의 찬양을 기쁘게 받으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이 시간 전도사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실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떠나볼까요?
할렐루야! 우리 지에스 그리고 예꿈 친구들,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의 돌아옴과 계속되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새로운 주제의 두 번째 이야기, 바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요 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가장 먼저 성경 말씀 보고 돌아올게요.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친구들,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에게 어려운 상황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성경 속 다니엘과 세 친구의 이야기를 통해서 같이 오늘 바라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남유다 백성들이 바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시대의 이야기예요. 바벨론의 왕은 남유다에서 잡아간 포로들 가운데 왕의 가족과 친척들, 그리고 귀족처럼 신분이 높은 사람들의 아들들을 궁전으로 데려오라고 명령했어요. 그리고 그 중에서 건강하고 잘생기고 똑똑하면서 지혜로운 소년들을 뽑았다고 해요. 바벨론 왕은 그 소년들을 왕궁에서 살게 하면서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마시게 했어요. 그리고 바벨론의 언어를 가르치고 바벨론 사람들이 공부하는 것들을 배우게 시켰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지혜로운 남유다 소년들이 바벨론 왕을 섬기게 하기 위해서였어요. 바벨론 왕의 궁전에 끌려왔던 소년들 중에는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포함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바벨론 왕이 준비한 왕의 음식들과 포도주에는 아주 맛있고 건강한 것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음식 가운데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절대 먹지 말라고 명령하셨던 음식들도 포함되어 있었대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로 결심했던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먹지 말라고 하신 음식들은 우리가 먹지 않아야겠다라고 결심했다고 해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음식을 가져왔던 신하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저와 친구들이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음식을 먹지 않게 해주세요. 그러자 신하가 이렇게 말했어요. 왕은 너희에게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먹으라고 명령했어. 그런데 너희가 그것을 먹지 않아서 얼굴색이 나빠지고 몸도 약해진다면 너희들 때문에 내가 왕에게 혼나게 될 거야. 다니엘이 다시 신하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그렇다면 저희를 시험해 보세요. 저희는 채소와 물만 먹을 테니까 십 일이 지난 뒤에 우리가 건강한지 그렇지 않은지 다른 사람들과 저희를 비교해 보세요. 다니엘의 이 말대로 신하는 그들에게 물과 채소만 줬대요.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열흘. 드디어 십 일이 지났을 때 과연 다니엘과 친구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짜잔! 다니엘과 세 친구는 신하도 놀랄 만큼 왕의 음식을 먹은 다른 사람들보다 얼굴색도 좋았고 건강해 보였어요. 그래서 신하는 앞으로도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왕의 음식이 아닌 채소를 먹을 수 있도록 허락해 줬다고 합니다. 친구들, 다니엘과 이 세 친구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바벨론 왕과 그 궁전에 살게 되면서 왕의 음식을 먹지 않는 것, 왕의 명령을 어기는 것은 굉장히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명령을 잊지 않았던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겠노라 다짐했던 그 마음 역시 변함이 없었대요. 그래서 이러한 너무너무 예쁜 마음의 믿음을 보여줬던 다니엘과 세 친구에게 하나님께서는 더 큰 지혜와 더 좋은 건강을 허락해 주셨다고 합니다. 친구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갈 때에 어려운 마음이 찾아오는 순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엄마 아빠가 우리에게 하신 말들을 우리 친구들이 듣고 싶지 않은 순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꼭꼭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사랑받는 자녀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예배하는 거, 하나님을 찾으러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교회 가는 거, 그리고 오늘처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와서 찬양하고 귀 기울여서 말씀을 듣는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하신 그 명령 우리 친구들이 잘 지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떠한 어려운 상황이 찾아와도 꼭, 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대로 살기로 다짐한 하나님의 자녀지, 하나님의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지 라는 거를 꼭 잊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도와달라고, 하나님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면서 기도하면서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우리 지에스 그리고 예꿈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때 어려움이 닥쳤을 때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우리 친구들과 함께 바라볼 수 있도록 그 말씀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지에스 친구들과 예꿈 친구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 힘든 상황이 찾아올 때, 우리 마음에 슬픈 마음이 찾아올 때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도와주세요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함께해 주세요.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불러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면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게 가장 귀한 보물을 아낌없이 기쁘게 드려요. 소중한 사랑 곱게 곱게 담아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내게 가장 귀한 보물을 아낌없이 기쁘게 드려요. 소중한 사랑 곱게 곱게 담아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내게 가장 귀한 보물을 아낌없이 기쁘게 드려요. 소중한 사랑 곱게 곱게 담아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누가복음 십사 장 십일 절. 아멘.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누가복음 십사 장 십일 절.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하게 하옵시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지에스 예꿈 친구들. 오늘은 교재 십사 과 다니엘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로 했어요. 만들기를 시작해 볼게요. 준비물은 교재 종이와 스티커 그리고 풀이에요. 교재는 이렇게 동그라미를 따라서 한번 뜯어보세요. 이렇게 잘 뜯어보시고 그림도 이렇게 뜯어, 뜯으세요. 뜯으면은 풀칠을 하세요. 이렇게 풀칠을 한 다음에 붙여주세요. 다 같이 돌아가면서 붙여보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멋진 모자가 나올 거예요. 어려워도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요 하는 모자가 나올 거예요. 오, 이 그림은 뭐죠? 이 그림 보니까는 예배 시간에 옆에 있는 친구가 자꾸 방해를 하네요. 어, 이 친구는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온 마음으로 주를 찬양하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 마음이 있어서 친구한테 우리 같이 예배를 드리자 하니까는 갑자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같이 하셨어요. 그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그래서 이 스티커를 이렇게 한번 붙여보세요. 우리 친구들도 예배 시간에 누가 옆에서 자꾸 방해하면 하나님께 온 마음의 기도, 예배를 드리고 싶어요 하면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친구, 이 친구들은 뭐 하죠? 어, 친구가 간식을, 맛있는 간식을 자꾸 뺏어 먹네요. 그래서 이 친구가 마음이 너무 아픈데 하나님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는 하나님께서 친구를 사랑하고 용서하라고 그랬어요. 그 말씀이 생각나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같이 사랑하고 같이 간식을 나눠 먹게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하니까는 하나님께서 친구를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이 스티커를 한번 위에 같이 붙여보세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도움을 통해서 친구랑 사이좋게 맛있게 간식을 먹고 있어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은 어려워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며 구하며 살아야지 돼요. 그러면은 이 모자를 한번 써볼게요. 오늘은 선생님 친구 곰돌이가 왔네요. 곰돌이한테 모자를 이렇게, 친구들도 같이 모자를 이렇게 써보세요. 그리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하고 한번 외쳐봅시다. 두 손을 모아서 어려워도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요. 우리 두 손 모아 기도할게요. 친구들 두 손. 하나님, 우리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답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힘들거나 어려울 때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꿈 친구들, 이번 주 만들기는 십사 번이에요. 이렇게 이 종이를 이렇게 뜯으세요. 여기로 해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위하고 밑하고. 그러면 이게 이렇게 돌아가요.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해서 여기를 접은 다음에 이렇게 네모나게 만들어 주세요. 다음에 이거를 이 가운데다가 이렇게 끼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